크리스마스 연말이 왔는데 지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셨죠. 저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자 저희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거금을 주고 집을 꾸몄는데 자랑할 데가 없잖아. 그래서 내가 만드는 우리 집 자랑 영상! 짜잔. 먼저 현관 입구에 요거 달아주고 이렇게 그림을 걸어놨습니다. 요거는 네이버에서 샀는데 그림만 왔어요. 그림 한 장에 22,000원 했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옛날에 우리 시댁에 있었던 걸 가지고 왔고 ornament만 새로 샀어요. 레드 벨벳으로. 옛날에 샀던 것 같아요. 이건 좀 오래됐고 요거는 우리 미국 있을 때 이웃 주민이 조이 엄마가 선물해줬어요. 애들한테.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ornament는 저희 첫째가 <laughs> 작년에 미국에서 만든 ornament. 요거는 모던하우스에서 샀습니다. 3만원 안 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. 대망의 거대한 트리, 짜잔! <laughs> 뒤에 물이 나온, 짜잔! 180cm. Ornament는 알리에서 한 120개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비더라고요. 그래서 쿠팡으로 4세트를 더 주문해가지고 ornament만 거의 200개 정도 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알리가 괜찮더라고요. 좀 반신반의 했는데 제가 오르골을 좋아해서 오르골을 사고 싶었는데 그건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다이소 가가지고 요렇게 된 거를 샀어요. 근데 소리가 난대. 근데 <laughs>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눈이 떨어지는 이런 게 있는데 이걸 키니까 소리가 무슨 계엄령처럼 소리가 나더라고. <laughs> 전쟁 난 줄. 그래서 제가 요거 안에 뜯어가지고 모터 선을 잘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불만 들어옵니다. 아, 근데 노래도 들려. 근데 돌아가진 않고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저희 여기 한 개, 요 베란다가 한 개 더 있어요. 너무 휑한 거예요. 그래서 요 천을 하나 달아놨거든요. 사실은 이게 커튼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구멍을 뚫으려고 하니까 우리 집이 아니라서 뚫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창문에다가 그냥 달아놨기만 했는데 분위기가 좀 그럭저럭. 저희 집 식탁이에요. 짜잔.
요거 방수천 되는 걸로 해서 좀 꽤 비싸게 주고 샀는데 괜찮답니다. 요거는 이렇게 킬 수가 있어요. 이거 당근에서 샀는데 벌써 불이 잘 안 들어와. 짠, 너무 예쁘죠? 사실 여기에서 막 그쳤다면 좋았을 텐데 제가 더 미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쿠팡으로 아주 그냥 미친 사재기를. <laughs> 수저 받침대인가? 이거 산타클로스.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. 얘가 너무 조그만해. <laughs> 수저를 다 한 번에 다 올릴 수가 없고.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<laughs> 쿠팡에서 수저 세트도 짜잔 샀습니다. 거실 view가 대략 이렇게 이렇습니다. 거금을 들여서 이렇게 집을 꾸몄는데 중요한 건 집에 올 사람이 없다는 거. 꾸미면 뭐 하냐고. 안 오는데 사람이 올 사람이 없는데. 나라가 안팎으로 너무 시끄럽잖아요. 그죠? 나 어떡하겠어. 하루 빨리 <laughs> 안정을 찾기를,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올 내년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안녕. 딴딴딴딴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딴딴딴. 딴딴.